오, 마이크 한번 주시니까 분위기 확 살아나네요. 마이크 한 다섯 개만 더 갖다 주세요. 여기다가 분위기 안 좋을 때마다 하나씩 주시게. 마이크 감사드리고, 첫 번째로 저희가 준비한 상 최고의 작품상에 우리 아까 말씀하신 윤상호 감독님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라오셔서 저희 상 좀 준비 좀 해주시죠. 상 좀 준비 좀 해주시고 올라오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다 준비해놨어요. 저희 감독님 상을 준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받겠습니다. 시청자가 드리는 최고의 작품상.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귀하는 드라마 탐나는 도다를 완성도 높게 연출하며 대한민국 드라마 컨텐츠의 수준을 높이는 데 공헌하고 시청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무한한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지난간, 지난 일 년간의 노고와 정성에 무한한 고마움과 존경을 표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재밌게 보신 만큼 박수 미친듯이 쳐주세요. 윤상호! 윤상호! 감독님! 윤상호! 감독님! 아, 이 정도로 뜨겁습니다. 감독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하시기 전에 시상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감독님, 시상 소감 받으셨는데.
그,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그 방금 전에 그 올라왔다 가신 분 계세요. 그지? 우리 송병준 대표님. 그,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마 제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지금 탐나는 도다와 같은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 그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그 선각자이신 우리 그 송병준 대표님께 이 상을 대신 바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독님 어디 가시나요? 집에 가시나요? 이제 바쁘셔서 또 스케줄 있으신, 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아, 두 번째! 살짝 어워즈 느낌이니까요. 원래 비지엠 같은 게 있지 않나요? 없나요? 아, 없어 보이네요. <laughs> 컨텐츠는 확 퀄리티가 높은데. 아, 원래 그리고 어워즈는 여러 가지 후보들이 있는데 저희는 후보가 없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아, 후보 없는 아, 상. 그렇죠. 아, 두 번째로 탐나는 도다. 탐나는 최고 장려상. 어, 굉장히 궁금하네요. 누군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죠? 굉장히 수많은 후보를 뚫고 장버진 역의 서우.
시청자가 드리는 탐나는 최고의 잠녀상, 귀하는 순수하고 곱달한 존녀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극대화하여 두 남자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전상의 우주를 구했던 공로가 입증되었으므로 이 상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좀 나오시죠. 앞쪽으로 좀 나오셔서 이쪽 한번 쳐다봐 주시고요. 가운데 한번 쳐다봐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잠녀상 저희 같이 고생하셨던 선생님들, 잠녀로 나오신 모든 분들이 어, 마지막 오늘 방영이 됐던 수중 촬영 때는 어, 공사가 끝나지 않은 정말 얼음물보다 더 차가운 곳에서 수중 촬영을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 빠지는 역할을 하셨던 오빠도 고생을 많이 하셨고 어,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많이 고생하셨던 잠녀 선생님들 대표해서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드라마를 다 봤는데 어, 우리 서우 씨는 매 씬마다 거의 제가 오 점 이 회 정도 우시더라고요. 한 씬도 빠짐없이 눈물을 그렇게 닭똥 같은 눈물을 너무 열연하셔서 정말 깜짝 놀라서 너무 잘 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드리는 거는 어, 탐나는 도포맵 시상. 분위기가 이거밖에 안 나요. 여러분 아까 보시니까 눈빛 하나 그냥 보니까 막 <laughs> 눈빛 하나 그냥 다 자지러지시던데요 그냥. 탐나는 도포맵 시상에 박규역의 임주환님. 귀하는 바람직한 외모 바탕으로 조선 사 대부의 도포 맵신을 우아하게 표현하여 뭇 여성들의 가슴을 설레었기 때문에 이 상을 드리겠습니다. 매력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제가 많은 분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군요. 첫 표정이 왜 이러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소중히 오랫동안 보관할게요. 이거는 잊을 수 없는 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많이 오- 못 오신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분들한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 저희 드라마에 유달리 보조 출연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출연하셨어요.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 한, 한 탐나는 도다의 일원이거든요. 그분들에게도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오, 야, 저분은 일어나지도 않고 안아가지고 그냥 받아보세요. 이렇게 앉아있다가 어, 오! 굉장히 특이한 오늘 생일이네, birthday. 어, 갈 때 이렇게 불 다 끄고 가요, 여기다. 굉장히 재미네요. 어머, 얼굴이 다 가려지네요. 얼굴이 꽃으로. 어, 깔끔하시네요. 제가 대박 선물을 받으셨네요. 어, 훈훈합니다, 오늘. 자, 다음 상. 탐나는 언어의 달인상. 윌리엄 제이 스펜서 역의 황찬빈! 앞에 서시면 될 것 같고 상 받으시고, 귀하는 엘프의 미모와 언신의 재능을 겸비한 글로벌 엄친한 면모를 과시하고 순수하고 헌신적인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해 주었기에 이 상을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를, 이거를 잘 보이게 한번 뒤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를 좀 이렇게 해서. 예. 안 맞네요, 여러분. 예, 집에 가서 하세요, 그냥. 예, 집에 가서 할 수 있고 마음속에 간직하시. 어, 예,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셨어요. 예, 어.
와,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아, 이제 아까 주환이 형 말했던 대로 이제 끝났구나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동이고요. 정말 우리 재밌게 이 년 동안 찍었는데 연기 완전 못했던 내가 나 때문에 고생했던 우리 가족 배우들 정말 선호 형, 서우 씨, 주환이 형, 우리는 나중에 왔지만 그래도 항상 이렇게 이방 선배님도 도와주시고 정말 고마운 분들이 너무 많아요. 스태프들도 항상 이렇게 도와줬고 영배 형도 고생 많았고 <laughs> 사랑해요 형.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저렇게 플래카드 만들어서 오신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라고요?
Um, so thank you for your sit down, please. Okay, okay, 좋아요. 아, 요즘에 성문 영어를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요. <laughs> 아, 굉장히 없어 보이네요, 오늘. 다음에 탐나는 진태대상 엔 가와무라 역의 이선호! 앞쪽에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하는 과감한 상반신 노출로, 상반신! 하반신 말고 상반신 노출로 여성 시청들에게 불면증을, 남성 시청들에게 질투를 유발한 죄가 크나 겉과 속이 다른 비밀스러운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기에.